안녕하세요. 이슈있슈 애청자 여러분, 여러분과 함께 시장 있는 이슈들을 짚어보는 시간 이슈있슈 문을 활짝 열었습니다. 자, 이번 한 주 여러분들 어떻게 보내셨는지 궁금합니다. 양시장 모두 역시나 금요일장 반등을 보여주는 것보다는 좀 쉬어가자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좀 녹록지 않았던 현재 장세, 또 다양한 이슈들 하나씩 짚어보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평상시와 다르게 제 옆에 만나볼 무극 선생님이 안 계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하면 이렇게 항상 반갑게 인사를 해주셨는데 오늘 좀 급한 일이 있으셔가지고 오늘 촬영은 저 혼자 하게 됐습니다. 아, 그렇다고 여러분들 나 실망이야, 무극 선생님 없어 하면서 뒤로 가게 하시는 거 아니시죠? 오늘 제가 준비한 이슈 함께 보시면서 같이 좀 이야기해보고 또 이야기를 통해서 투자 아이디어를 좀 얻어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제가 한번 열심히 끌고 <laughs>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시장에 좀 가장 다양한 이슈들이 있습니다. 게임주 그런 흐름들은 많이 살펴보셨을 것 같고, 오늘은 요소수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해요. 저희 방송에서 우리가 언급을 했던 부분, 또 중국이 호주산 석탄을 수입을 하지 않으면서 석탄 수입량이 줄어들었고, 또 그 부분을 좀 메꾸기 위해서 인도네시아나 다양한 나라에서 석탄 수입을 늘리고 있다 라는 얘기를 좀 전해드렸던 적이 있는데요. 문제는 호주에서 수입한 양이 사실은 많지 않아요. 한 2% 정도? 근데 문제는 호주산 석탄이 굉장히 양질의 석탄이다 보니까 아무리 그렇잖아요. 좋은 거 막 떼서 알짜로 콕콕 빼는 거랑 좀 안 좋은 질을 막 해가지고 겨우 거기서 그냥 조금씩 조금씩 빼는 거랑 다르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 때문에 중국이 석탄적인 부분, 석탄이 부족해가지고 또 발동도 못하고 또 한동안 우리나라는 덕분에 미세먼지가 없는 쾌청한 하늘이 펼쳐졌던 건데, 자, 그런 문제들이 이제는 원자재값 상승으로 이어지고 있다라는 부분이 큰 문제입니다. 최근 들어서 우리가 원자재 하면 알루미늄 얘기도 했었고요. 그 전에 석탄, 알루미늄 차례차례 돌아갔는데 이제 요소수 차례죠. 요소수가 뭐냐? 좀 찾아보니까 이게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더라고요. 요소수가 이 배기가스 같은 그거를 절감을 해주는, 저감을 해주는 역할을 한다라고 합니다. 제가 여기에 어딘가에다가 적어왔는데 어딜까요? <laughs> 여기 있다. 디젤 자동차 같은 경유차에 발생하는 발암물질, 질소산화물을 물하고 질소로 좀 바꿔주는 역할을 하는데 트럭에 의무적으로 장착을 해야 된대요. 질소산화물 저장 장치에 들어가는 필수 요소인 요소수가 없다 보니까 좀 문제가 되는 건데, 문제는 선택하면 돼요.
요소수 부족해? 그래. 그럼 그냥 운행해. 근데 이러면 모르면 환경 문제가 생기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 제한을 두고 지금 정부가 비축을 하거나 니네 사재기하면 벌금 물릴 거야, 단속할 거야 라고 하지만 또 다른 방법으로는 그럼 규제를 좀 풀는 방법도 있지 않을까? 라는 얘기도 나오고 있다는 부분 좀 함께 말씀을 드립니다. 자, 문제는 이 중국이 전에는 요소수를 수출할 때 야, 수출해! 마음대로 해! 라고 했었어요. 근데 이제는 자국 내에서 이 요소수를 검사를 한다는 거예요. 수출을 보낼 때. 그 전에는 통과할 때 그냥 아, 요소수입니다 하고 갔다면 요소수인데요 하면 기다려봐 하면 노트에다가 이렇게 딱 해서 다 체크하는 거죠. 이래서 안 돼, 이래서 안 돼. 그러다 보니까 중국 자체에서 우리나라로 반출되는 요소수가 줄어들고 공급이 줄어들면 당연히 가격은 뛰겠죠. 수요는 항상 있으니까. 그래서 요소수가 가격이 엄청 어마무시하게 급등을 했다고 합니다. 요소수가 1리터당 그게 한 박스였는데 그게 가격이 10,000원 정도였대요. 근데 지금은 7만 원에서 10만 원. 오, 어마무시하게 올랐네요. 10,000원짜리가 7만 원에서 10만 원이면. 그러다 보니까 이게 좀 문제가 되는데, 문제는 중국이 수출을 가장 많이 하는 나라가 1위가 인도고 2위가 우리나라예요. 우리나라에 수출을 많이 하니까 우리나라에 수출을 안 한다는 것 자체가 우리한테 엄청나게 리스크로 오는 거죠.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요소수 관련해서 지금 뭐 대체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 그래서 요소, 비료 관련주도 또 급등을 합니다. 요소인데 왜 비료가 또 급등을 하느냐 궁금하실 것 같은데, 일단 요소가 이 자동차 발암물질인 질소산화물을 이렇게 정제하는 데 사용되는 거 플러스 또 이제 농사할 때도 필요하대요. 근데 우리나라 이미 지금 농사를 다 져가지고 다 지금 뭐 추수했잖아요. 벼농사. 그래서 크게 문제는 안 되는데, 문제는 이제 비닐하우스에서 농사를 하는 분들 또 이게 비료로 필요하고 또 내년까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좀 그거와 관련해서 비료 관련주들도 급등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중국 정부가 화학비료 가격 상승세를 잡고 중국 내 충분한 비료 공급 물량을 보장하는 한편 보유하고 있는 석탄을 전력난 해소에 대량 투입하기 위해서 비료 품목 수출 통제에 나섰다라고 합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중국이 요소수를 좀 풀지 않는 거, 이런 것들이 나아가서 이제 또 어디에다 영향을 주느냐? 시멘트래요. 아니, 요소수인데 왜 갑자기 시멘트로 뛰어가? 근데 시멘트는 또 이미 한 차례 좀 부담이 있었잖아요. 근데 이 시멘트 업계에서는 기존에 우리가 좀 리스크로 가지고 있었던 유연탄 가격 상승 외에도 이 요소수 상승이 시멘트 가격 상승을 부추긴다는 거예요.
시멘트 생산 과정에서 소성로의 온도가 1000도씨 이상으로 올라가면 질소 산화물이 발생한대요. 근데 여기서 요소수를 뿌려가지고 이거를 제거를 해야 되는데 국내 요소수 시장의 80% 이상을 점유하고 있는 롯데정밀화학 그리고 KG케미칼이 보유하고 있는 재고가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버티면 이제 끝이 나는 물량이라서 시멘트 업계도 가격 상승에 대한 우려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러니까 KG케미칼도 시장에서 막 상승하고 시멘트 관련주 하면 한일현대시멘트 움직였잖아요. 근데 물론 시멘트 관련된 종목들이 다 간 건 아니에요. 부산산업, 삼표시멘트 등등 가지 않고 좀 일부에 집중된 모습이 있긴 하지만 시멘트 가격이 상승할 거다라는 우려가 좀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근데 문제는 이렇게 공급 부족 사태가 되면 도미노예요, 도미노. 자동차에 넣을 게 없어. 그리고 비료도 쓸 게 없어. 시멘트 들어갔는데 그걸 쓸 수가 없어. 그러면 물가가 다 오르겠죠. 물가가 다 오르는 것도 오르는 거지만 시멘트만 이렇게 우리가 좀 집중해서 보자면 시멘트 가격이 상승하면 건설할 때 건설비가 많이 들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또 건설업종도 이 부분에서 영향을 받을 수 있는 거죠. 건설업종이 이 부분에서 영향을 받는다? 시멘트 가격이 상승한다? 단기적으로는 조금 리스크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건설이 아무리 수주를 많이 해도 원가가 줄어들어야 수익이 많이 발생하잖아요. 근데 이런 부분이 좀 리스크가 되고 있다. 해서 요소수 부분은 지금 계속해서 주식시장에 또 핫한 테마가 되면서 어디에 가격 상승으로 이어질까 이 부분을 체크하면서 보셔야 그 다음 단계를 우리가 또 밟아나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사실 원자재가 상승한다라고 하면 다 올랐어요. 그때 알미늄 상승을 했을 때 조일 알미늄 또 급등을 했었죠. 조일 알미늄 현재 가격을 얼마나 가나 확인해 볼까요? 조일 알미늄. 엄청 뜨거웠던 종목이잖아요. 고가 9월 8일에 3,600원까지 올랐다가 지금 2,180원. 그러니까 막 상승한다 했대 이렇게 위로 섰다가 지금은 좀 조정을 받고 좀 흘러내리면서 거의 60주봉선 좀 앞에 있는 것 같아요. 20주봉선은 좀 무너진 모습이고, 근데 비료 관련주도 또 조비, 대표적으로 조비도 보면 오늘 장에서는 7% 좀 낙폭을 보였네요. 목요일장 기준으로는 윗꼬리 달았지만 장중에 5% 상승 마감을 했고, 오늘은 또 이 부분에 대해서 낙폭을 많이 보였던 부분에 대해서 단기적으로 좀 상승을 하니까 이 부분에서 매물이 쏟아지면서 좀 가지 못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럼 시멘트주 한일현대시멘트 한번 볼까요? 한일현대시멘트. 한일현대시멘트는 움직임이 엄청 좋아요. 지금 10월 12일에 최저가 29,400원까지 하락을 했었던 종목인데 지금 상승으로 하면서 121선 안착하는 모습이고요. 위에 머리가 201선에 약간 터치를 하고 있네요. 그래서 어제 그러니까 목요일장에서는 3.58% 오르고 오늘 금요일장에서 3.59% 하락을 하면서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가는 모습이지만 여전히 다른 시멘트주보다는 움직임이 좋다. 왜냐면 뭐 천마표 시멘트 같은 부산산업 같은 경우도 약간 아직은 뭐 시세가 나와주지 않는 모습이고요. 삼표 시멘트도 약간 한일현대 시멘트 같이 조금 올라가는 모습이 있는데 조금 더 힘을 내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네요. 시멘트 관련주도 오늘 전반적으로 좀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어요. 아무래도 건설주도 오늘 좀 전체적으로 힘을 내지 못하는 부분이 영향을 미친 것 같은데 아니나 다를까 현대건설 오늘 1.94% 금요일장 기준으로 DLENC도 1.13%, 장중에 3%까지 하락을 했었는데 아래꼬리 달고 수급적으로 보면은 기관하고 개인의 쌍끌이 매수, 하지만 개인이 주로 산 모습 눈에 띄네요. 이런 부분이 좀 특징적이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GS건설 어떤가 볼까요? GS건설 역시 뭐 건설 3대장들 대부분 다 비슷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오늘 장중에 낙폭을 좀 시장이 무너지다 보니까 좀 흔들거리면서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긴 했는데 그래도 대부분 이렇게 아래꼬리를 달고 이렇게 올라와주는 모습이에요. 아래꼬리가 달린다는 건 아, 이 가격은 싸지 라는 매수세가 있다라는 의미로 확인을 할 수 있거든요. 이런 부분을 함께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중국이 석탄 부족하니까 석탄이 원료가 될 수 있는 거, 이 요소를 얻는 게 석탄이나 천연가스에서 얻을 수 있대요. 그러니까 석탄을 지금 갖고 있어야 되는데 다른 거에다 뺄 그 여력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요소수도 갖고 있는 거, 자기네들이 수출 안 하려고 하는 거. 마치 옛날에 희토류 사태 기억하시나요? 이렇게 무기화하는 그런 거랑 좀 비슷한 상황이 또 연출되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에 뭐 원자재가 없으니까 뭐 어쩔 수 없다라는 부분이지만 우리도 태스크포스를 가동을 해서 이 부분을 해결을 하지는 못해요. 자체적으로 해결은 못하지만 좀 수입차를 공급처를 다변화하는 등 좀 다양한 대책을 좀 내놓으려고 정부가 노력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중국이 이렇게 언제까지 갖고 있을까? 안 풀까? 근데 올해에는 넘어갈 거다라는 얘기가 좀 전망이 많아요. 왜냐면 베이징 올림픽 있잖아요. 그때까지는 뭔가 내부적으로 아우성이 있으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또 그런 부분도 고려를 해야 되고 이제 겨울이에요. 너무 추울 거다라는 얘기가 있어요. 추우면 석탄 떼야 되죠. 그러니까 또 이 부분에 대해서 중국이 한동안은 이 석탄 수요적인 부분에서 좀 부족한 부분이 있어서 원자재에도 영향을 미칠 거다라는 얘기를 하네요. 요소수 외에도 다른 원자재가 얼마나 올랐는지 우리가 좀 체크를 해보면 배터리 주 재료인 리튬은요, 리터당 19만 2,500위안으로 1년 사이에 4배가 뛰었고요. 마그네슘은 리터당 14,000 위안에서 2만 위안이었던 게 최대 7만 위안까지 올랐대요. 알루미늄 가격은 1리터당 1,500에서 2,000불이었던 게 지금 3,000불까지 올라갔고, 뭐 희토류 같은 경우도 1kg당 717달러 50센트였던 게 1,403달러 50센트로 올랐다고 합니다. 그냥 원자재가 다 오르고 있어요. 원자재가. 이게 다 오르면 산업계가 영향을 받고, 산업계가 영향을 받으면 우리는 근로자이자 또 소비자니까 또 영향을 받겠죠. 그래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인플레이션에 대한 공포, 우려가 좀 시장을 잠식하고 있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자동차도 완성차 업체들이 지금 멈춘다라는 얘기를 하잖아요. 이거 없어가지고 뭐 문제가 된다라는 얘기도 나오고 있어서 좀 시장이 좀 불안한 심리를 계속해서 부추기는 것 같아요. 근데 이 와중에 또 금리 인상 관련된 얘기도 나옵니다.